자, 세겜의 마을을 지나서 요셉의 무덤으로 가기 위해서 다시 앞에 에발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텔 발라타 보이죠? 세겜이죠. 이날따라 차가 참 많이 막혔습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하면 이제 정면으로 요셉의 무덤이 보입니다. 요셉은 출애굽 13장에서 모세가 출애굽해서 나올 때 가지고 가달라고 유언을 남겼죠. 그리고 와서 요셉의 뼈를 야곱이 산 그 땅에 묻었다. 이렇게 여호수아 24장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 안에 있는 대리석으로 만든 저것이 바로 이것이죠. 이것이 요셉의 무덤입니다. 주변의 건물은 이슬람 시대의 모스크 건물이에요. 자, 정면으로 그리심산을 향해서 가다가 야곱의 우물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스 정교회 상징물 쌍두 독수리도 보이고요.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대화하는 그림이 이 안에는 여러 장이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산에서 예배하는데 바로 그 산이 그리심산인 거죠. 예배하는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너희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말씀하신 곳이 바로 지금 보이는 이 우물, 깊이는 50m 깊이고요. 이곳에 있는 지하수를 뽑아서 먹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세겜에서 볼 수 있는 세 가지를 우리가 다 보셨고요. 이제 그리심산으로 우리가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리심산에 가시면 요셉의 전망대가 있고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심산은 해발 880m에 위치해 있어서 아주 높아요. 그래서 전망이 참 좋습니다. 자, 그리심산으로 우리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구불구불한 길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 위에는 유대인들, 이스라엘의 축복이라고 하는, 브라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 정착촌이 세워져 있고요. 그리고 키리앗 루자라고 하는 사마리아 사람들의 마을이 또 세워져 있습니다. 자, 정면으로 저 앞에 보이는 산 꼭대기 있는 마을이 유대인들이 만든 축복이라고 하는, 브라카라고 하는 정착촌입니다. 왼쪽으로 보이시죠? 이따가 나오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저 마을이죠.
저 정면으로 보이는 산은 그리심산 정상이고요. 저곳에 알렉산더가 만든 성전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721년 아시리아에서 멸망됐고, 그러다가 332년 사마리아 총독 산발랏은 알렉산더에게 성전을 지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지금 앞에 사마리아 여인들이 보이죠? 오늘이 안식일이기 때문에 아주 칼라풀하게 옷을 입고 있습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구절들 여러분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사도행전에 또 사마리아가 등장합니다. 사마리아는 이방인들보다 먼저 성령 받은 것으로 사도행전 8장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장에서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게 든든하게 섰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남자는 흰색 옷을 입었고 여인들은 색깔 옷을 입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양 잡는 곳이에요. 사마리아 유월절 예식을 진행하는 장소입니다. 이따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요셉의 전망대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가면 우리는 세겜 마을을 내려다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요담의 우화를 기억하실 겁니다. 사사기 9장에 70명이 죽은 아비멜렉에 의해서 70명이 죽고 남은 한 아들인 요담이 이 그리심산에 와서 세겜 사람들에게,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세겜 사람들에게 우화를 전하는 거죠. 감람나무에게, 또 무화과에게, 그리고 포도나무, 또 가시나무에게 우리의 왕이 되라 합니다. 그러자 그들은 한결같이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 기름과 또 맛있는 열매와 또 포도주를 버리고 어찌 다른 나무들 위에 우쭐대겠는가 이렇게 말을 하게 되죠. 그러나 가시나무는, 아타드라고 하는 가시나무는 나에게 피하지 않으면 너희들을 다 불로 살라버릴 것이다 이렇게 협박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 사람이 아비멜렉이라는 거죠. 여룹바알 곧 기드온의 집을 이것이 선대함이냐. 어찌 아비멜렉을 지지해서 기드온의 자식들 70명을 죽였느냐. 너희들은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너희들도 불에 태워 죽을 것이다. 이것이 사사기 9장 49절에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세겜이란 마을은 좌우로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이곳이 핵심 지역이죠. 네, 저 앞에 우리가 갔던 텔 발라타 기억나시죠? 네, 텔 발라타, 세겜, 그리고 요셉의 무덤. 네, 잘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야곱의 우물, 그렇죠? 야곱의 우물, 야곱의 우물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세겜에서 볼 수 있는 세 가지 지역들을 여러분들은 다 보셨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과 야곱이 이곳에 와서 제단을 쌓고 족장들의 이야기 중에서는 아브라함과 야곱만 등장합니다. 자, 이곳은 사마리아인들이 유월절을 지내는 공공장소가 되겠죠. 청중석이 보이고 양을 잡아서 이 또랑 사이에 양의 피를 다 쏟아버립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저 쇠 기둥에 죽은 양을 걸어놓고 또 네모난 녹슨 쇠로 된 저곳에 양의 내장을 불태우고요. 지금 글자가 있는 곳 아래에 7개 정도의 구덩이가 있고 거기에다가 양을 집어넣어서 굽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10년 전에 방문해서 찍은 사진인데요. 네, 조금 모습은 다르지만 같은 시스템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이에요. 남자들이 모두 하얀색 옷을 입었죠. 불구덩이입니다. 여기다 이제 양을 집어넣는 거예요. 진흙으로 위를 막습니다. 네, 어린아이들도 이 예식에 참여했습니다. 오늘 잡혀 죽게 될 양입니다. 네, 벌써 죽고 이제 털과 가죽을 벗겨내고 있죠. 공중에 매달고 가죽을 다 벗겨내고 네, 이렇게 몸만 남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을 철망으로 둘둘 쌉니다. 구울 때 고기가 떨어져 나가지 말라고. 그리고 내장은 여기서 다 태워버리게 되죠. 네, 이렇게 한 20마리 정도의 양을 잡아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다 같이 먹습니다. 10명이 한 마리를 먹게 돼 있어요. 자, 사마리아 청년들이죠.
잠시 대화를 나눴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우리는 사마리아 또 그리심산을 벗어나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떠나가겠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의 성전이 저 앞에 보이는 산 정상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 흔적은 거의 남아있지 않고요. 비잔틴 시대 팔각형으로 지은 교회만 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앞에 이스라엘 브라하 축복이라고 하는 정착촌을 우리가 앞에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그리심산을 내려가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다시 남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다가 믹마스 게바라 하는 곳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동안 다시 한번 족장의 길의 풍경을 여러분들이 좌우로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가파르고 험준한지 잘 눈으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좌우로 있는 대부분의 나무들은 올리브 나무고요. 일부 상수리 나무도 있습니다. 이건 역시 석회암으로 되어 있어서 석회암 지역에 잘 자라는 나무가 상수리 나무와 올리브 나무죠. 지중해 지역의 대표적인 나무 두 가지가 바로 상수리 나무와 올리브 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어느덧 해가 이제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구름도 있고 풍경이 멋지죠? 이스라엘 초소입니다. 세겜 지역 넘어가면 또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집중 주거지가 있기 때문에 그곳을 관리하기 위해서 군부대가 있었던 것을 보셨습니다. 좌우로 아주 험준하죠. 사이사이에 평야도 있고 동글동글한 산지도 있고 그래서 예쁜 듯 보이지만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 이 길을 다 걸어 다니셨습니다. 자, 잠시 앞으로 우리 눈에 실로가 다시 보이고요. 네모칸 자리에 성막이 있던 자리입니다.
1050년, BC 1050년에 블레셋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고 실로는 역사적으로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예레미야 7장에서 실로를 보라. 하나님께서 그곳도 무너뜨리신 것처럼 예루살렘도 무너뜨리실 것이다. 이렇게 예레미야에 의해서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예레미야는 실로에 있던 엘리 제사장 가문에 속한 후손이었죠. 그래서 더 뼈저린 그 아픔을 그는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혜를 주사 실로를 세겜이라고 세겜.
자, 오른쪽에 양과 염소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스라엘의 지형은 약 20여 개의 서로 다른 특징을 지닌 모자이크처럼 돼 있다. 이렇게 지리학자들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굉장히 가는 곳마다 다양하죠. 자, 이제 우리는 믹마스 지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믹마스와 게바. 사무엘상 13장에서 14장에 보면 사울이 왕이 된 뒤에 하고 난 첫 번째 전쟁이 바로 믹마스와 게바 전쟁입니다. 지금 저희가 앞에 보는 이 마을이 믹마스라는 마을인데 이곳에 블레셋이 와 있었고, 그리고 앞에 골짜기 건너편에 게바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이스라엘과 요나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이 계곡을 건너서 넘어오게 되는 거죠. 넘어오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리 건너와라 라고 말하는 거죠. 그것을 사인으로 알고 올라가서 전쟁을 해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러자 사울은 너무 흥분한 나머지 금식을 선포하고, 이때 요나단이 꿀을 찍어 먹었다가 그가 죽을 뻔하는 그런 위기에 몰리게 되죠. 네, 건너편에 있는 바위가 보세스, 이쪽 편에 있는 바위가 세네, 험한 바위라고 성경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멋지죠? 네, 이런 곳을 벤자민 플래토, 베냐민 고원지대라고 부릅니다. 서쪽으로 가시면 기브아, 베델, 그리고 블레셋 평야지대가 놓여 있고요. 지금 해가 지고 있기 때문에 저 앞쪽이 서쪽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믹마스와 게바, 사울의 두 번째 전쟁, 왕이 된 뒤에 첫 번째 전쟁 했던 그 장소를 마치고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아람 마을들 보이고요. 앞에 있는 것은 이스라엘 마을입니다. 분리장벽 보이고요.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